요즘 장사가 진짜 힘들다고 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잘 되는 데들은 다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그런 말에, 그런 프레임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고객님을 제발 귀하게 좀 여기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최근에 고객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장치들을 조금 마련을 해놨던 게, 이 사람들이 가려운 부분이 어딘지 알고 싶었던 거예요. 이렇게 현장에서 듣지 못하는 것들을 어떤 장치를 만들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으면은 그게 결국 성장하는 지름길이 아닌가.
감동식당의 어떤 핵심이 재방문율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대략 한 70% 이상 재방문을 하고 있고 엄청난 수치인데, 이때 재방문을 가능하게 했던 그 오모테나시, 그거를 8월 27일 라이브 때 그때 좀 이렇게 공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때 꼭 많은 분들 같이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또 직원분들한테 휴무를 또 하루씩 더 줬다는 그런 얘기를 또 저한테 해주셨잖아요. 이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손님들이 우리 매장을 찾아야 되는 이유를 만들듯이 직원들이 우리 감동식당에서 계속 일을 같이 함께 해야 되는 이유를 함께 만들어 가야겠다. 물론 이게 단기적으로 보면 손해겠죠. 결국에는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건물도 매입하시고 이제 신축도 하시고 조금 있으면 이제 완공되고 거기다 또 직영 2호점을 내시잖아요. 그러면 8월 27일 날 라이브 때 사실 제가 요청했던 것들 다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무료 라이브를 들으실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신청하셔서 들으시면 되고, 아직도 월 3천씩 따박따박 <laughs> 벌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순이익이 좀 떨어졌습니다.
조금 떨어졌어요. <laughs> 네. 그래도 2천 후반대이겠죠?
네, 그래도 열심히 또 신메뉴도 내고 하면서 식자재 거래처들도 비교하면서 하니까 그런 것들을 완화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보면은 1년에서 2년 정도 지나고 나면 손님 수도 조금 줄어들고 그 동네 그 브랜드의 어떤 한계성을 드러내면서 수그러드는 그런 시점을 맞이하는데, 감동식당은 오히려 그렇지 않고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사실 계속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 고객님들이 불편해하는 거, 또 필요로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잘 담아들었다가 매장에 녹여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단골 고객님들이 봤을 때는 이 브랜드를 또 오게 되는 이유가 분명히 되는 것 같고, 계속 와야 될 이유들을 하나하나씩 만들어가고 있고요. 마케팅을 활용해서 새로운 고객들이 우리 매장을 찾아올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 있는 것들로 또 조금 조금씩 계속 성장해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5년 전에 감동식당을 처음 만드실 때 감동식당이 이렇게 되리라고 조금이나마 상상을 하셨나요?
그 당시에 따뜻하게 얘기하진 못했지만 마음속에는 항상 잘 될 수밖에 없게 만들 거다, 그러니까 될 때까지 하자라는 마음이 사실 강했었고, 이거 아니면 다시 이제 <laughs> 힘들게 직원 생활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돌아갈 곳이 없었기 때문에 잘 될 수 있을 거다라는 마음으로 지금도 계속 쭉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신념 같은 게 처음부터 있으셨던 것 같은데, 요즘 사실 장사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보면 신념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대표님한테 감동식당을 처음 시작할 때 그 신념은 어떤 거였어요?
처음 시작했을 때 장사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픈빨이 지나고 장사가 안 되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는지 모른단 말이죠. 마케팅을 하려고 해도 잘 모르고, 그렇다고 좋은 상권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인테리어가 이쁜 것도 아니고 고객들이 올만한 요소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때 할 수 있었던 거는 고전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 전단지 돌리는 거, 그런 것들을 하면서 자신감을 좀 많이 얻었었거든요. 내가 이렇게 나가서 고객한테 직접 만나서 인사하고 이런 것들을 했을 때 고객들이 방문해 주시는구나. 방문해 주신 고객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했더니 고객들이 다시 찾아주셨고, 그래서 그분들이 다시 오게끔 시간에 만족시킬 수 있게끔 노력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감동식당, 또 그 이름에 좀 걸맞게 고객들에게 감동을 전해주는 그런 식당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 브랜드의 네이밍 자체가 브랜드를 운영하는 것과 굉장히 좀 잘 들어맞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핵심은 내부 마케팅 그리고 내부 만족도를 많이 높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손님이든 직원이든. 그 대표님이 봤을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셨던 그 손님 디테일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자영업자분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게 혹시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장사를 하다 보면은 고객들이 이런 게 있으면 좋겠어요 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할 기회가 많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최근에 고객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장치들을 조금 마련을 해놨던 게, QR코드를 만들어서 불편했던 거, 좋았던 경험, 신메뉴가 나온다면 어떤 걸 드시고 싶은지, 또 매장을 오픈한다면 어디에서 감동식당 만났으면 좋겠는지에 대한 것들을 여쭤봤어요. 감동식당의 VIP 고객들에게 단체 문자를 한번 보냈거든요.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여쭤봤는데 사실 거기에 정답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개선해야 되는 문제들, 앞으로 만들어야 될 신메뉴, 그러니까 방향성이 이미 나와 있었는데 이걸 혼자서 약간 고민을 많이 했었다. 소통을 앞으로 더 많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현장에서 듣지 못하는 것들을 어떤 장치를 만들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으면은 그게 결국 성장하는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혹자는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네. 식당에서 그런 것까지 해야 되냐, 손님들의 의견을 받아서 뭐 방향성을 정한다거나, 사실 이런 게 식당하고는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대표님 해봤잖아요. 예전에 저도 그런 콘텐츠를 만들었다가 욕을 엄청 많이 먹은 <laughs> 기억이 있는데 <laughs> 이거는 꼭 해야 된다라는 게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왜 찾아주는지 잘 모르겠고 그 이유들을 알고 싶었고 이 사람들이 가려운 부분이 어딘지 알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하는 분들은 안 해도 상관없죠. 근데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가야 결국에는 내 고객 타겟이 누군지 나도 알고 매장을 꾸려나갈 수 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8월 27일 날 화요일이죠. 저녁 8시에 무료 라이브로 강의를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예전에 한번 저랑 인터뷰할 때도 감동식당의 어떤 핵심이 재방문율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대략 한 70% 이상 재방문을 하고 있고 엄청난 수치인데, 이때 재방문을 가능하게 했던 그 오모테나시를 좀 더 업그레이드된 방법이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거를 8월 27일 라이브 때 그때 좀 이렇게 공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그런 것들을 알고 싶어 하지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는데 제가 다 답변 못 드리거든요. 그때 들어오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것들 또 궁금하신 것들 편하게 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 꼭 많은 분들 같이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서윤호 대표님의 라이브 무료 강의 들으실 분들은 8월 27일 화요일 날 8시 기억하시고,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어떻게 신청하는지 남겨놓을 테니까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또 직원분들한테 휴무를 또 하루씩 더 줬다는 그런 얘기를 또 저한테 해주셨잖아요. 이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직원들 복지를 잘해줘야 열심히 일한다라는 말은 흔히 누군들 할 수 있는데 실제로 직원을 관리하고 고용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쉽지 않은데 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사실 저희가 이제 5년이 조금 넘었는데 그 되게 긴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장으로서도 긴 시간인데 그 시간을 같이 해준 그 직원들이 있단 말이에요. 일주일에 하루 쉬면서 진짜 고생 많이 했고, 본인이 몸이 아프면 무슨 일이 생기면은 만약에 다음날 못 나오게 되면은 밤에 혹은 새벽에 나와서 그거를 정리를 밑준비를 해놓고 그러고 볼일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에요. 실장님하고 부실장님은. 그러니까 항상 뭔가 조금 더 해드리고 싶은데 여건이 그러지 못했었고, 외식업이 주 6일로 뭔가 일을 하기에는 쉽지 않은 구조가 되어가고 있다는 걸 많이 느꼈었고, 그렇다면은 손님들이 우리 매장을 찾아야 되는 이유를 만들듯이 직원들이 우리 감동식당에서 계속 일을 같이 함께 해야 되는 이유를 함께 만들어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모든 직원들에게 다 주진 않았어요. 핵심적으로 6일 동안 같이 계속 근무를 해왔던 그 핵심 직원들에게 하루씩 휴무를 주면서, 물론 이게 단기적으로 보면 손해겠죠. 급여는 그대로 주지만 하루씩 휴무를 주면은 그 빈 공간에 또 누군가 들어와서 일을 해야 되는 거니까. 하지만 잠깐 같이 일할 게 아니고 좀 길게 같이 일을 하는 관점으로 본다면 그 일하는 분들이 우리 매장의 재산이고 같이 뭔가를 또 계속 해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투자라고 보고요. 결국에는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일반 자영업자분들은 또 이해 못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 27일 날 라이브 하실 때 이 얘기도 조금 언급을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일반 자영업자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일을 더 많이 시키고 급여를 조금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대표님은 그 반대로 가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복지라든지 또 직원들을 아끼는 마음, 사실 이게 정말 쉽지 않은 부분이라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가능케 됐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라이브 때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동식당에는 이 업무 매뉴얼이 굉장히 많잖아요. 항목으로 따지면 한 몇 가지 항목이 있을까요?
청소하는 것만 200가지가 넘으니까
청소한 것만 200가지. 아까 전에 한 말을 제가 취소하겠습니다. 직원들 일을 많이 시키시네요. <laughs> 월급 많이 주셔야겠어요. 아, 농담이고요. 그 다른 항목들 또 어떤 항목들이 있을까요?
고객 응대도 할 거고 음식도 나가고 또 조리도 해드릴 거고 중간중간에 컴플레인이 날 수도 있고 또 계산하는 상황, 각각 그 고객 MOT마다 매뉴얼로 다 정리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인사를 할 때 어떤 표정으로 어떻게 인사를 할 건가, 우리의 역할은 무엇인가, 이런 매뉴얼들이 제가 강의를 찍고 그 이후에 계속 리뉴얼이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예 다 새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내용들을 좀 많이 풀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라이브 때 일부라도 좀 말씀을 해주시면 자영업자분들이 그런 기틀을 마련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대표님이 감동식당을 운영해 나가는 걸 보면 와, 진짜 외식업을 처음 하는 사람치고는 그 방향성을 잡는 거, 그리고 디테일을 잡아가는 거, 미래지향적으로 가고 있는 모습들, 이번에 이제 건물도 매입하시고 이제 신축도 하시고 조금 있으면 이제 완공되고 거기다 또 직영 2호점을 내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잡아가는 거예요?
뭔가 이제 사람이 계속 성장을 하고 싶은 욕구가 있잖아요. 여기서만 머물러 있으면은 내가 이 이상 직원에게 해줄 게 없고 저도 이 이상 뭔가 발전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매장을 하나를 잘 운영을 했을 때 그 다음은 뭘까를 고민을 하다 보니까 여러 선택지 중에 내가 도전해보고 싶은 거를 골랐었고 가장 좀 좋은 선택을 좀 고민하는 시간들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제가 잘했던 거는 이미 저보다 앞서서 이런 것들을 잘하고 계신 분들에게 의견을 여쭙고 배웠고 그대로 도전을 해본 게 좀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제 채널에서도 벌써 세네 번째 나오시는 건데 사업이 잘 되실수록 되게 얼굴도 좋아지시고 몸도 좋아지시고 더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아서 개인적으로 너무 좀 기쁘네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8월 27일 날 라이브 때 사실 제가 요청했던 것들 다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무료 라이브를 들으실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신청하셔서 들으시면 되고, 장사권프로 채널 구독자분들하고도 어떻게 보면 되게 진한 관계라고 할 수 있는데, 왜냐면 여러 번 자주 나왔어서 그리고 항상 나올 때마다 다들 반응이 되게 좋았거든요. 요 카메라 보시고 장사권프로 구독자분들한테 요즘 또 힘드신 분들도 많고 또 대표님처럼 사업을 또 확장해 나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앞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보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저는 제가 막 돈이 많아서 처음에 시작했던 것도 아니고 부족한 상황에서 장사를 시작을 했는데 그 상황에서 바꿀 수 있던 거는 사람밖에 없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 자신 빼고는 다른 것들을 쉽게 바꿀 수 없는 상황이어서 저를 좀 바꿔서 최대한 좀 친절하고 재밌게 기억에 남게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하다 보니까 동네에서 좀 사랑을 받게 됐고, 요즘 장사가 진짜 힘들다고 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잘 되는 데들은 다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그런 말에 그런 프레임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고객님을 제발 귀하게 좀 여기셨으면 좋겠고, 그분들이 있기에 지금 매장을 하고 계신 거고, 그 손님들마저도 안 오시면 머지않아 곧 폐업의 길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마케팅이니 뭐니 그런 것보다 눈앞에 지금 식사하고 계신 손님들 먼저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걸 보고 계신 대표님들도 분명히 이 자리에서 이렇게 굉장히 기분 좋게 또 뿌듯하게 말씀을 하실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